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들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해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 옷비 같더라도 주 예수께 가뢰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의 말씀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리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칠 장과 십팔 장은 세계의 일곱 심판, 즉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심판이 끝난 후에 큰 음녀와 큰 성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는 말씀인 것이죠. 이 음녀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게 하고 세속의 타락과 음행에 빠지게 하는, 즉 어둠의 세력들, 어둠의 우상들을 말하게 되는데요. 또한 이 음녀와 함께하는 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하고 어둠을 사랑하고 세속에 빠지는 모든 것을 바로 음녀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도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즉 이 어둠을 사랑하는 것, 어두움을 행하는 일들이 바로 이 음녀의 일들, 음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에 이 음녀와 또 이 음녀의 짐승들이 바로 이 악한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짐승을 탄 음녀의 모습과 이름에 대하여 폭로한 후에 오늘 본문에서는 이 음녀가 타고 있는 짐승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오늘 칠 절에 이렇게 천사가 이 사도 요한에게 말하죠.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가짜, 이 음녀와 가짜의 짐승들을 바로 내가 밝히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사도 요한이 오늘 놀란 이유가 바로 육 절에 있었죠. 즉 큰 음녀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님의 증인의 피를 취하여 있고 술에 취한 듯 그들이 이것을 바로 취한 모습을 보고 놀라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천사가 오늘 칠 절에 뭐라고 고백하죠? 뭐라고 질문합니까? 왜 놀랍게 여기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이냐면요, 나도 놀랍다, 무섭다가 아니라 바로 이제 이 놀라운 일에 대해서 내가 이 비밀을 알려줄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음녀와 이 이상한 해괴망측한 짐승은 무서움의 존재가 아니라 그 비밀을 알려주는, 즉 우리의 삶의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무서워할 것을 무서워하고 놀라울 것을 놀라야 되는 것이지, 이 음녀와 짐승들에 대해서 공포와 무서움을 가지는 것은 올바른 믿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왜 놀랍게 여기냐? 이거는 놀랍고 무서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영적 분별력을 갖고 우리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뜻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일, 이러한 우리의 삶 속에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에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 믿어야 됩니다. 아멘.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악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짐승과 음녀, 세상의 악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경외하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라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댓글에 달아볼까요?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즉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놀라움과 무서움을 우리는 극복하고 영적 분별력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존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팔 절입니다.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정의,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짐승의 비밀을 알려주시는데요. 이 짐승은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라는 것입니다. 즉 사탄의 존재, 그 사탄의 앞잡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땅에 사는 자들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바로 사탄의 세력 안에 있는 자들, 이 사탄의 앞잡이가 바로 이 짐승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옥에 멸망할 자들을 모아 이 짐승, 사탄의 앞잡이가 그 지옥으로 영원한 형벌로 함께 이제 끌고 가는 것이죠. 그리고서 이 짐승을 놀랍게 여기리라, 놀랍게 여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헛마음이나 헛공포에 휩싸이지 말고 진짜 우리가 놀라야 될 일에 놀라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이 멸망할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경외심으로 안타깝게 여기고 눈물로 기도하고 그들에게 지옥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죽음은 무서워하면서 왜 지옥에 가는 영원한 형벌은 무서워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돈 없으면 살지 못하고 못한다고 저축도 하고 투자도 하면서 왜 영혼을 위한 영혼의 투자에는 무지한가? 그것을 놀라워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학에 붙어야 하고 좋은 직장에 가는 자녀를 위해서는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왜 천국에 붙어야 되고 구원으로 가야 하는 우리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는 왜 기도하지 않고 눈물을 흘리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진짜 놀라야 될 것은 짐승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짐승을 통해 영원한 형벌로 빠져야 되는 그 잃어버린 영혼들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 우리의 삶의 가장 안타까움과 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교회의 가장 큰 핵심이 무엇일까요? 복음의 가장 큰 핵심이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 아닙니까? 목회의 가장 큰 핵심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나 어떤 프로그램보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그런 어떤 평안함보다 더 귀한 일, 더 우리가 안타까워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성도님들의 영혼, 우리 성도님들의 구원, 교회의 이끌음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께 이끌어 제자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을 우리가 놀랍게 여기고 이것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단지 교회에 나오는 것, 그저 어떠한 교회에 출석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정말 마음을 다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진짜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무서워하고 무엇을 가치로 여기며 살아갑니까?
예수를 믿어도 교회에 다녀도 목사가 되어도 직분을 받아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여도 진짜 우리의 마음 속에, 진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영혼을 위한 눈물, 영혼을 위한 간절함이 없다면 여러분, 과연 우리는 무엇을 위해 놀라고 있는 것입니까? 놀라야 될 것을 위해 놀라고 하나님의 경외심을 위해 우리는 눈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도 바로 가장 무서운 것은 이 음녀와, 음녀와 짐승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 하찮은 존재인데 우리가 정말 경외하고 우리가 정말 선포해야 될 분이 누구이신가? 오늘 십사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함께 십사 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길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 바로 만왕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신 그분께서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가장 우리의 높임을 받으시고 가장 두려워할 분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경외심이 회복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마지막 이 음녀의 결말은 어떨까요? 십육 절입니다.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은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아니, 이 짐승이 음녀가 타고 다니는, 음녀가 부리던 이런 짐승이었는데 마지막에 오늘 십육 절에는 이 음녀를 미워하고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에 사르리라 라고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악은, 악한 자들은요, 결국 서로 물고 뜯고 망하게 되는 거예요. 서로 배신하고 서로 헐뜯고 서로 비방하면서 서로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악의 결국입니다. 악은 스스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을 사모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악으로 악을 갚는 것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함께 망하는 일이 되는 것이죠. 선으로 악을 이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이 마지막 때에 무서워할 것을 무서워하고 놀라할 것을 놀라고 울어야 할 것을 울고 살아야 할 가치를 선포하는 영혼을 위한, 구원을 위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의 기도 제목입니다. 진정 무서워할 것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을 붙들고 있는 세상의 두려움과 악의 공포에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선포하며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살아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만주의 주여 만왕의 왕이신 다시 오실 어린 양 예수를 찬양합니다. 비록 우리의 눈에는 악한 나라의 권세와 능력이 놀랍고 무서운 것 같지만 이 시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모든 통치와 주권과 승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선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영적 분별력이 있어 악의 결국이 아니라 선의 하나님께 주시는 승리를 선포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들이 이 악에 동참하지 않고 악에 우리가 따라가지 않고 더 믿음으로 우리의 자신을 지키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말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행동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어디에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님이 우리를 보시는 경외한, 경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